오늘도 좋은 기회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름다운 초원에 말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죠. 아이들이 다가가 손을 내밀고요. 주변을 빙 둘러싼 자연의 장엄함과 숭고함, 태고적 순수함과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한 곳에 동물들이 평화롭게 거닙니다. 주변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한가로이 쉬고 있고 아이가 동물에게 다가가 함께하는 광경을 보면 저절로 천국에 온 기분이 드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 아니라 타지에서 잘 알지도 못하는 이웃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낯선 것이 자연이고 자연 속에 동물이 뛰어다니는 풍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동물을 만나면 잃어버린 낙원을 찾은 듯한 그런 기분에 잠기게 되죠. 이 지구상의 인류가 살기 시작한 이래로 동물은 늘 함께 해왔는데요. 오늘은 멋진 동물 그림 몇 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여 년 전에 라스코 동굴 벽화를 본 적이 있는데요. 벽화가 발견된 것은 1940년 9월 12일입니다. 프랑스 남서부 지역인 몽티냑의 청년들이 잃어버린 개를 찾으려다 우연히 동굴을 발견하게 됩니다. 동굴이 어두우니 불을 밝혔는데 동물들이 그려진 벽화를 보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대략 17,000년 전에 그려진 벽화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어요. 동굴은 1948년부터 일반에게 공개되었는데요. 하루에 1,200명에 이르는 방문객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와 습기는 동굴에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더 이상의 훼손을 막기 위해 1963년부터는 일반 공개는 하지 않고 한정적으로 전문가들만 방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걸작을 보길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원래의 동굴에서 멀지 않은 곳에 벽화를 똑같이 그려넣은 인공 동굴을 만들었습니다. 1983년부터 모조 벽화가 그려진 라스코 2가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고 저도 당연히 이 인공 동굴을 방문한 건고요. 어떤 분들은 에이, 가짜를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요. 전 오히려 인공동굴에 들어가는 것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선사시대인들이 정결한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을 진짜 동굴에 들어갔다면 신성한 영역을 침범하는 듯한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라스코 동굴의 원래 크기는 235m의 길이, 편차가 있지만 최고 20m 높이 정도인데요. 황소의 전당, 축 갤러리, 통로, 신랑, 고양이과 동물방, 후진, 우물로 이루어져 있죠. 이중 라스코 2에는 황소의 전당과 축 갤러리에 있는 그림들만 재현해 놓았습니다. 모조 작품이긴 하지만 동굴에 들어가서 벽화를 보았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벽에 그려진 동물들은 금방이라도 움직일 정도로 생생하고 아름다웠어요.
라스코 동굴에는 말이 가장 많이 그려져 있고 가축화된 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오로쿠스, 염소 속에 속하는 아이벡스 이외에도 많은 종류의 동물이 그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라스코 동굴 벽화의 백미는 오로쿠스가 그려진 황소의 전당이죠. 넓은 천장에 그려진 거대한 오로쿠스는 금방이라도 뛰어다닐 것처럼 생생한 활력이 느껴집니다. 압도적인 존재감의 오로쿠스에 겁먹은 말과 사슴들은 혼비백산 달아나는 중이고요. 그려진 동물의 의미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분분하죠. 분명한 것은 구석기인들에게 동물은 식량을 제공해주던 고마운 존재이면서 사냥을 통해 잡아야 하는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주술사 혹은 사제였을 것으로 추정되는 화가들이 동굴에 그림을 그림으로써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을 동물들을 신성화하면서 동시에 극복하는 의식을 치른 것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2016년 12월 15일에는 라스코 4가 문을 열었는데요. 8,500평방미터의 넓이로 원래의 동굴을 그대로 재현하고 다양한 전시 공간까지 구비해 놓았습니다. 최근에 다녀오신 분 얘기를 들어보니 라스코 2와 라스코 4가 여러 가지로 대비가 됩니다. 라스코 2는 오리지널 라스코의 많은 그림들 중 황소들의 전당과 축 갤러리의 그림만 재현해 놓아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대신에 횃불 조명을 써서 선사시대인들이 그림을 제작하던 환경을 느끼기에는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죠. 가이드 설명을 들으며 관람하고요. 라스코 4는 가이드 설명을 듣거나 타블렛을 들고 다니며 정보를 찾아보는 방식인데 횃불이 아니라 인공 조명에 은은하게 비추는 곳입니다. 라스코 동굴벽화 이해를 돕는 다양한 전시 공간도 있고요. 라스코 2와 라스코 4만 말씀드렸는데 라스코 동굴 3도 있습니다. 이것은 고정된 동굴이 아니라 찾아가는 동굴입니다. 말하자면 해외 전시를 위해 벽화를 제작한 거죠. 2016년 한불수교 130주년을 기념하는 전시회로 광명시에서 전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이집트로 가볼까요? 이집트에서는 매의 얼굴을 한 호루스, 개 혹은 자칼의 모습을 한 지하의 신 아누비스, 암사자 머리를 한 세크메트, 악어 머리를 한 소벡 등 신의 능력을 동물의 강력한 힘과 연결지어 생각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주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는 하마는 귀여운 모습으로 등장하네요. 정말 귀엽죠? 그런데 왜 하마가 푸른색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여기에는 이집트인들의 삶과 죽음, 부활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하마는 지금 늪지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주 유순해 보이죠? 온 몸은 푸른 물빛에 물들었고 몸 여기저기에 수초들과 활짝 핀 연꽃이 그려져 있어요. 몸에 그려진 그림은 조각마다 다른데 공통점은 만개한 연꽃이 그려져 있다는 점이에요. 이집트 창조 신화에 따르면 태초의 늪지 눈에서 태양이 연꽃으로부터 떠올랐다고 합니다. 해가 지고 다시 떠오르듯 죽은 뒤 다시 부활해 영원한 삶을 살라는 염원을 담아 작은 하마 조각을 무덤 속 미이라 옆에 넣어두었던 겁니다. 발굴된 하마 조각은 50여 점 정도가 있는데요. 기원전 4000년경부터 아프가니스탄에서만 채굴되는 청금석을 수입해 파란색을 만들었는데요. 청금색은 금보다 비싼 탓에 인공색소를 개발했다고 해요. 하마 몸 전체에 칠해진 파란색이 바로 Egyptian blue라고 불리는 인공색소로 구리와 칼슘, 규산을 고열에 가열해 만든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파란색은 해마다 범람해 토지를 비옥하게 하는 나일강을 나타내기도 하고 세상을 다스리는 하늘과 신을 나타내는 색이기도 했죠. 세계 유수의 박물관에는 Egyptian blue가 칠해진 많은 고대 이집트 인물상과 회화, 석관, 도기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을 훌쩍 건너뛰어 17세기 초로 가보죠. 얀 브뤼겔은 어떤 동물을 보여줄까요? 들판에 온갖 종류의 동물들이 있습니다. 사자, 개, 당나귀, 오리, 백조도 보이죠. 토끼, 여우, 뱀, 공작, 말, 고슴도치, 사슴, 표범, 소, 들소 등이 보이네요. 나무에는 앵무새, 다람쥐 원숭이, 고양이가 있고 그 외에도 이름 모를 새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있는 여기는 과연 어디일까요? 오른쪽 뒤에는 코끼리도 보이는데요. 코끼리 바로 옆에 옷을 벗은 두 남녀가 있습니다. 많은 동물이 있고 옷을 벗은 두 남녀가 있으니 이들은 낙원에 있는 아담과 이브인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막 뱀의 유혹에 의해 이브가 선악과의 열매를 따려는 순간이네요. 아담은 엉거주춤 이브의 권유를 따르려는 참이고요. 얀 브뤼겔이 그리는 장면은 구약의 창세기에 따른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9절에 하느님이 흙으로 온갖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빚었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얀 브뤼겔은 모든 동물이 어우러져 평화로이 사는 낙원을 부각시키기 위해 죄를 짓는 아담과 이브는 저 멀리 아주 작게 그려넣었네요. 16세기 후반, 17세기 초반의 벨기에 화가 얀 브뤼겔은 꽃을 그리는 화가로 유명했습니다. 루벤스는 성모자를 그리고 얀 브뤼겔이 꽃을 그리는 식으로 협업도 많이 했죠. 꽃뿐만 아니라 동물도 자주 그렸는데 궁정에 있는 동물원에서 유심히 관찰한 것을 토대로 정확하게 그렸다고 합니다. 보지는 못하고 스케치를 보거나 말로 전해들은 것에 따라 그린 코끼리는 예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동물은 코뿔소인데요. 코뿔소는 유럽에 없는 동물이죠. 최초의 유명한 코뿔소 그림은 알브레히트 뒤러의 목판화 코뿔소입니다. 뒤러는 직접 코뿔소를 보지 못하고 1515년 초 리스본에 온 인도 코끼리를 보고 그린 화가의 스케치와 묘사를 토대로 목판화를 제작했어요. 정말 정교하게 잘 제작된 판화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실제의 코뿔소 모습이 아닙니다. 마치 갑옷을 걸친 모습처럼 보입니다. 등에는 뿔도 나 있고 다리에는 비늘도 있습니다. 실제 모습과는 다르죠. 그럼에도 뒤러의 드로잉은 18세기에 살아있는 코뿔소로는 유럽의 5번째로 인도 코뿔소가 들어올 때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코뿔소의 모습으로 오랫동안 각인되었습니다.
NICE한 피콰드로.
18세기 베네치아 화가 피에트로 롱기가 실제로 본 코뿔소의 모습을 그렸는데요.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전면에 크고 검은 코뿔소가 서 있죠. 난간 뒤에는 조련사가 채찍을 휘두르며 코뿔소에게 뭔가 지시를 내리는 듯 합니다. 조련사의 지시에 아랑곳하지 않고 코뿔소는 한가로이 짚을 오물거리네요. 관람석에는 가면 무도회 차림의 베네치아 시민들이 이 광경을 보고 있고요. 가면의 원뿔 모양의 검은색 모자, 어깨까지 내려오는 복면을 쓴 인물들은 뚱하게 서 있는 코뿔소와 어딘지 닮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인도 코뿔소는 미스 클라라라는 애칭으로 불렸습니다. 1741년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인도에서 네덜란드로 들여왔죠. 미스 클라라는 유럽 전역을 순회하며 대단한 인기를 누렸어요. 많은 그림이나 데생의 모델이 되고 도자기나 대리석으로도 제작되었습니다. 1751년에는 베네치아로 와서 카니발 때 소개가 되었죠. 롱기는 코뿔소 자체보다는 코뿔소를 보는 관객의 태도에 눈길이 가는 구성을 택했습니다. 학대 수준의 투어를 하는 코뿔소나 진귀한 것을 찾아 끊임없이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는 베네치아 시민들의 삶이 거울처럼 닮았다는 것을 부각시키고 싶었을까요? 미스 클라라는 1758년 런던으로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을 거둡니다. 1741년에 네덜란드로 와서 17년간 유럽 전역을 다니며 전시되다 1758년에 힘든 생을 마감한 거죠.
프랑스의 동물화가인 우드리 역시 롱기보다 2년 앞선 1749년에 화폭에 클라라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롱기와 달리 우드리는 관객 없이 코뿔소만 그렸어요. 1769년에 출간되는 백과전서 5권에 실린 코뿔소 판화는 바로 우드리의 그림을 토대로 제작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동물은 조지 스텁스가 그린 캥거루입니다. 조지 스텁스는 18세기 영국의 동물화가로 그의 말 그림은 정말 유명하죠. 다양한 종류의 단독 혹은 여러 마리 말들을 함께 그렸는데요. 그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휘슬 재킷은 갈색의 윤기 나는 몸에 빛나는 검은 눈동자를 가진 멋진 말의 초상화입니다. 스텁스는 말뿐만 아니라 사슴, 사자, 호랑이, 기린, 원숭이, 코뿔소 등 이국적인 동물도 많이 그렸는데요. 그 중에서 캥거루 그림 역시 휘슬 재킷만큼이나 독보적입니다. 넓게 펼쳐진 평원, 멀리 보이는 산, 붉게 물든 구름, 드라마틱한 하늘을 배경으로 캥거루 한 마리가 바위 위에 앉아 있네요. 캥거루는 몸은 오른쪽으로 한 채 왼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긴 몸과 연결된 꼬리는 캥거루 자태의 우아함을 완성시켜주죠. 캥거루의 당당한 자세에서는 루이 14세의 초상화에서 느낄 법한 근엄함마저 풍겨납니다. 18세기 영국 사람들은 스텁스 덕분에 캥거루를 처음 보았어요. 캥거루가 그려진 서양의 첫 그림이기도 하고요. 스텁스는 긴 뒷다리로 들판을 총총 뛰어다니는 모습이나 주머니 속의 새끼를 보여주지 않죠. 이국적인 동물에 대한 호기심보다는 광활한 자연 속의 캥거루의 위엄을 부각시켰습니다. 스텁스는 언제나 살아있는 동물을 보며 직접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캥거루 그림과 딩고는 원산지가 호주인 개인데요. 이 딩고 그림 단 두 개는 예외입니다. 이 그림들은 1770년에 호주 지역을 여행하고 온 제임스 쿡이 가져온 자료와 쿡을 수행했던 사파가가 그린 드로잉을 보고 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15년간 호주에 살았던 어떤 분이 들려준 얘기에 따르면 우리는 캥거루가 아주 새끼를 잘 보살피는 자애로운 어머니, 이런 부드러운 이미지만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특히 어미는 아주 난폭하고 거칠다고 합니다. 캥거루가 앞발로 사람을 할퀴면 곰이 할켰듯이 중상 아니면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로 원숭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무엇보다 원숭이가 등장하는 유명한 그림은 프리다 칼로가 그린 원숭이가 함께하는 자화상들입니다. 칼로에게는 풀랑창이란 이름을 가진 원숭이가 있었는데요.
칼로는 아이를 원했으나 갖지 못한 아쉬움을 주변의 많은 이국적인 동물들에게서 달랬다고 하는데요. 특히 풀랑창을 무척 좋아했다고 합니다. 프리다 칼로는 143점의 작품을 남겼는데요. 그중 3분의 1을 차지하는 것이 55점의 자화상이고 8점의 자화상에서 풀랑창과 함께 등장합니다. 귀엽고 장난기 많은 원숭이 풀랑창은 칼로를 위로해주면서 칼로 자신을 나타내는 제2의 자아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뉴욕의 모마에 가면 흥미로운 그림이 있는데요. 프리다 칼로가 1937년에 그린 자화상 풀랑창과 나입니다. 1939년에 칼로는 자신이 채색한 프레임에 이 자화상을 끼워 넣어요. 그리고 좀 더 큰 크기의 프레임에도 칠을 하고 그 안에는 거울을 넣습니다. 전시실에서 관람객들은 그림뿐 아니라 자신의 얼굴도 보게 되는 거죠. 자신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며 자화상을 그리는 칼로, 세상을 비춰주는 거울로서의 예술, 자연의 모방으로서의 예술, 흉내의 귀재 원숭이, 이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떠올리며 관람객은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흉내를 잘 내는 원숭이를 예술과 연결시킨 작품으로는 미켈란젤로의 조각도 있는데요. 처음에는 교황 율리우스 2세의 무덤을 장식하기 위해 작업하다가 계획을 바꿔 죽어가는 노예, 반항하는 노예라는 독립적인 두 조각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중 죽어가는 노예의 뒷다리 부분에 뭔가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겠어요? 네, 원숭이가 보이죠? 원숭이는 전통적으로 현실을 그대로 재현하는 회화의 능력을 나타내죠. 반항하는 노예는 거친 돌덩이에서 인물이 막 나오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어서 조각을 나타내는 걸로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토끼를 보도록 할까요? 토끼 역시 여러 의미로 자주 그려지던 동물인데요. 가장 유명한 토끼는 알브레히트 뒤러의 그린 토끼입니다. 뒤러가 얼마나 세심하게 자연을 관찰하고 정확하게 데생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걸작입니다. 15세기 플랑드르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얀 반 에이크의 그림에도 토끼가 등장하는데요. 자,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공작이나 까치는 금방 보이는데 토끼가 어디 있다는 거죠? 사실 토끼는 루브르 박물관에서 그림을 실제로 보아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워낙 그림 크기가 크지 않고 현미경을 보면서 작업을 하지 않았나 생각될 정도로 세부 묘사가 뛰어난 작품이라 숨은 그림 찾듯이 찾아야 겨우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보이시나요?
토끼는 놀랍게도 기둥에 깔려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토끼는 색욕과 방종을 나타내는데요. 토끼가 워낙 새끼를 자주 많이 낳는 데서 생긴 상징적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색욕과 방종을 물리쳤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기둥 아래 짓눌려진 것으로 표현한 거죠. 많은 화가들이 토끼를 그렸지만 티치아노 그림에서의 토끼, 정말 귀엽죠? 무릎을 구부린 채 바닥에 앉아있는 성모 마리아는 겸양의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발치에 있는 토끼를 붙잡고 있죠. 육체적인 관계를 멀리하는 동정녀의 순결을 나타내기도 하고 다산과 재생을 의미하는 데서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활절 때 토끼 장식물, 토끼 초콜릿 등이 많이 만들어지죠. 다산이라는 토끼의 속성에서 출발해 색욕과 방종의 의미를 띠기도 하고 풍요와 재생, 부활의 의미까지 맥락에 따라 여러 의미를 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7종류의 동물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말, 고양이, 백조, 여우, 뱀뿐만 아니라 일각수, 용과 같은 상상적인 동물들, 사람 몸에 동물 하체를 가진 트리톤, 네레이드, 켄타우로스 등 많은 동물들이 오래전부터 신화와 문학, 예술작품을 통해 끊임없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다음 향연이 있으니까 언젠가 또 다룰 기회가 있겠죠. 오늘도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피콰드로의 2023년 FWO 컬렉션 주제가 바로 동물입니다. 이번 구독자 이벤트 상품은 바로 리노 컬렉션입니다. 세련된 색상, 단순한 디자인으로 실내나 야외 어디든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자, 공지사항 잘 확인하시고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NICE한 피콰드로.